세숫대야 다섯 대야 더하기 다섯 대야는 몇 대야일까요? 아, 열 대야. 일부에는 못 맞히시더라고요. 열 대야. 지난밤에도 열대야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하셨습니까? 막 후덥지근한 기온이 내려가지 않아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을 때, 못 주무셨을 텐데요. 덥다 덥다 하면 어떨까요? 더 더워요. 덥다 덥다. 어, 우리 옛날 어르신들은요, 어떻게 더위를 물리치셨는지 아세요? 세숫대야에다가 이렇게 찬물 담가 놓고 발 담근 다음에 이렇게 부채질을 하면서 어헛 이렇게 큰 소리 한번 어헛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더위를 쫓아내셨어요. 어, 이 무더운 더위를 잘 이기시고요. 이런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얼음 냉수 같은, 생각만 해도 시원하지 않습니까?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충성된 사자는, 충성된 사자, 사자는 뭘 가리키냐면 메신저, 그러니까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고 전달하는 사명을 받은 특사 같은, 그걸 메신저 사자라 그럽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여름날에 추수날에 얼음 냉수 같다. 주인의 마음을 능히 시원케 한다 그랬어요. 누가요? 네, 충성된 사자. 그 임무를 잘 수행하는 사자는 주인에게 시원한 추수날에 얼음 냉수 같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과 이 장에 보면요, 어, 천사가 나옵니다. 천사. 천사 이름이 뭐냐면 가브리엘이에요. 가브리엘의 천사의 임무, 그러니까 부여받은 임무가 뭐냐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여기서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좋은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어, 헬라어로 하자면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조마이, 전하다, 좋은 소식을 전하다에서 온 명사. 어, 이것이 바로 복음 가스펠입니다. 이것을 가브리엘이 전해줬죠. 그리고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곳이 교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표정들을 보면은 너무 더위에 지쳐 있는지 막 이렇게 쭉 늘어져 있으신 모습을 종종 보는데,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들어오면요, 기분이 좋아지는 곳이 교회예요. <laughs> 별로 기분이 안 좋아지시는 것 같은데요. 설사 여기 오기 전까지 막 심각한 일이 있고 막 얼굴 찡그리는 일이 있더라도 교회에 오면 마음이 환해져야 돼요. 마음이 환해져야 얼굴이 환해져요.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네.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그러니까 옆에 분 보고 환해요. 이렇게.
<laughs> 어, 지난 칠월 십일일자 국민일보 인터넷 기사 신문을 봤더니 부산에 있던 어느 한 교회를 소개하는 내용이 실렸어요. 그 부산에 있는 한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새로 오신 지 한 삼십이 개월이 됐는데, 근데 교인 숫자가 이백 명에서 사백 명으로 삼십이 개월 만에 배가 이렇게 늘었다고 그것을 이렇게 취재를 했더라고요. 제가 그 비결이 뭔가 하고 잘 들여다봤어요. 그랬더니 체질이 바뀌었대요. 체질. 어떤 체질로 바뀌었나? 인사하는 체질로 바뀌었대요. 어떤 처음 교회 오시는 분이 교회를 오면 나이 드신 원로 장로님이든지 젊은 사람들인지 밝게 환하게 웃으면서 그 사람들한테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좋은 교회 잘 오셨습니다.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를 했다는, 그것이 교회 체질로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새로 오신, 처음 오신 분들은 처음에 오면 얼마나 어색하겠습니까? 막 쭈뼛쭈뼛 하잖아요. 근데 교회에서 전체가 막 이런 체질로 바뀌어서 환영하고 인사하니까 이 마음이 따뜻하게 누그러지면서 이 적응하기가 참 쉬웠다는 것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야, 어떤 뭐 대단한 비결이 있나 하고 이렇게 봤더니 인사하는 게 비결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건 할 수 있잖아요. 뭐 돈 내라, 뭐 공부해라 이런 게 아니라 인사하자, 이걸, 이건 잘할 수 있잖아요. 한번 옆에 분하고 인사해 보세요. 자, 처음 왔다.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그래야 이게 마음이 펴져요. 전체 교회가 그렇게 환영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좀 체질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환하고 밝은 마음으로 환영하고 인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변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곳이에요. 교회 오면은 기분이 밝아지고 좋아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교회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곳이 될 수가 있을까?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이 소식이 어떻게 전해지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때는 언제냐면 아람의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을 때예요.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눌 때 어떤 말씀을 나누는지 조금이라도 기억이 나십니까? 어떤 장군? 나아만 장군. 예. 그 나아만 장군이 어느 나라 장군? 아람 장군. 오늘 본문에도 아람이 나오잖아요. 지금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열왕기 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람의 군대가 이스라엘 나라와 늘 싸움이 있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수도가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람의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어요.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이. 근데 사마리아 성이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높은 언덕 위에 있습니다. 요새처럼. 그러니까 공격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었던 아람 군대가 그냥 공격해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성 주변에 앞에다가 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나가는 거예요. 에워싸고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고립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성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냐면 열왕기하 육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극심한 기근, 굶주림, 거기다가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아서 모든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 나가는 처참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그 열왕기하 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 비둘기똥은 필요도 없는 것, 하찮은 것. 그 원어에 보자면은 뭐 쥐엄 열매 같이 아주 하찮은 그런 걸 가리킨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하찮은 것도 은 다섯 세겔이 있어야 살 수가 있었고 그마저도 그걸 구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극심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사람들이 살 수가 없는 지경이 바로 사마리아 성에 펼쳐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이 거기에서 갇혀서 죽을 날만을 나갈 수도 없으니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칠 장, 열왕기하 칠 장의 본문이 딱 들어서면서 상황이 완전히 반전이 됩니다. 어떻게 반전이 되냐면 칠 장 일 절인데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내일 이맘때가 되면 나귀머리 그거가 팔십 세겔이 되는데, 그런데 내일 이맘때가 되면 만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고운 밀가루는 지금 이 사람들이 다 구하기를 원했는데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일 이맘때가 되면 밀가루를 구했는데 그것도 한 세겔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보리 두 스아를 구했는데 또 그것도 한 세겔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극심한 인플레이션이 사라져버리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때가 내일 이맘때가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만 하루도 지나기 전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엘리사는 이것을 뭐라고 그렇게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칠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지는 거 믿으세요? 여기서 말씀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로 다바르를 가리킵니다. 다바르. 그런데 이 다바르란 히브리어 단어가 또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사건, 역사, 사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현실의 삶 속에서 사건으로 경험된다는 거예요. 그 사건이 곧 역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이맘때 만 하루도 지나기 전에 이런 일이, 하나님의 말씀이 뭐가 된다고요? 사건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다바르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 그래서 본문 이 절에 봤더니 칠 장 이 절에 보면은 한 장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저 하늘에 창을 뚫어내신들 이런 일이 과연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에 창을 내서 비를 폭포수같이 쏟아 부어줘도 곡식을 맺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 아니에요. 내일 이맘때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 본문을 읽으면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본문을 잘 살펴봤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는요, 한 나병 환자 네 명의 이야기를 등장을 시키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만약에 생각해 보십시오. 영화 촬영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영화 촬영에 카메라가 어디를 비추고 있냐면 당연히 두 나라가 싸우고 있으니까 사마리아 진영과 그 앞에서 진을 치고 있는 아람 군대에다가 카메라를 맞출 거 아니에요. 사마리아 성에는 지금 처참하게 사람들이 굶주림으로 죽어나가는 이야기, 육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요, 너무 굶주려서 사람들까지 자식들까지 잡아먹는 지경에 처해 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처참한 광경이 한쪽 카메라가 잡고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카메라는 어디를 잡고 있을까요? 아람 군대를 잡고 있을 것 아닙니까? 아람 군대는 이제 곧 승전가를 부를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기 갇혀있는 사람들이 곧 다 죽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가서 차지하기만 되면 내일일지 모레일지 승전가를 울릴 날만 기다리고 있는 아람 군대를 또 한 카메라는 비추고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냐면 삼 절에 봤더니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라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나병 환자 네 사람. 왜 성문 어귀에 있습니까? 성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요. 나병이 걸리면 쫓겨나서 격리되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 안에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모든 사람은 사마리아와 아람 군대에 주목할 뿐이지 나병 환자 네 사람에 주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누구를 주목했습니까? 성경에서는요. 나아만 집, 집에 살고 있었던 한 이름 없는 어린 여종, 아무도 그 여종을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오늘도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들이 사는 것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 네 명의 나병 환자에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자, 이 나병 환자가 오늘 본문 삼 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을까? 우리가 어찌 앉아서 여기서 죽기를 기다릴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도 죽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사 절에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들어가도 거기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것이고, 만약에 여기 있어도 죽을 것이고, 이렇게도 죽을 것이고 저렇게도 죽을 것이고, 어차피 죽을 것인데 우리가 한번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가보자. 일어나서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가보자. 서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우린 똑같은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뭐가 똑같냐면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과 똑같았어요. 사마리아 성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도 굶주림에 지쳐서 죽는 날짜만 바라보고 있었고, 성문 어귀에 살던 나병 환자도 죽기는 매한가지, 먹을 것이 없어서 죽기는 매한가지. 그런데 달랐어요. 뭐가 달랐습니까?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성 안에 누가 있었겠습니까? 왕이 살고 있었고, 장관이 살고 있었고, 수산부 장관, 뭐 농림부 장관, 경제장관, 내노라는 그런 사람들이 다 거기 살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누구도 그 상황을 뚫고 나올 생각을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성문 밖에 있던 나병 환자 네 사람은 서로 이야기를 해서 이래도 죽을 것, 저래도 죽을 것, 일어나서 한번 해보자. 아람 군대 가서 한번 해보자. 우리를 죽이면 죽고 살려주면 살게 될 것이다. 그 자리에 뚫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 똑같은 위기 상황 환경에 처해 있을 때 나병 환자 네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목숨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라도 해보자 일어났다는 겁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자 신문에 봤더니 경주에 있는 한 중학생이 친구야 먼저 갈게 라고 유서를 적고 아파트에서 뛰어내려서 숨졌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칠월 칠일자 인터넷 신문에는요, 인천에 있는 두 살, 네 살, 여섯 살을 이 어린 세 자녀를 둔 엄마가 자동차 안에서 또 유서를 써놓고 숨졌어요.
이런 일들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루가 멀다 하고 일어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엊그제 또 인터넷 신문에 뉴스에 봤더니 택배기사 이야기가 실렸더라고요. 이 택배기사들이 열세 시간을 일을 합니다. 하루에 사백 개를 배달을 한대요. 근데 이분들이 아침에 새벽같이 밥도 못 먹고 출근해가지고 일곱 시간 동안, 오후 세 시간 동안 분류하는 일을 한답니다. 택배를 나르는 일, 집으로 보내는 일이 주 업무인데 택배를 분류하는 일로 일곱 시간을 보낸대요. 화장실도 못 간대요. 그렇게 고된 일을 하는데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뭐 주 사십 시간, 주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그게 꿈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십오 년 일을 했는데 십오 년 전에 첫 월급을 받을 때 백오십만 원을 받았대요. 그럼 지금 경남 지역이요, 우리가 지금 터잡고 있는 경남 지역이 가장 경기가 안 좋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폐업하러 신고하러 가면은 번호표를 받고 기다린다는 얘기를 종종 하시더라고요. 여기저기서 저마다 죽겠다고 아우성들이에요. 지난 칠월 오일과 육일 날 한국보건복지사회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설문조사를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에 일곱 명, 칠십 점 삼사 퍼센트가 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청년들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청년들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하기 생각하기에도 우리나라 청년들은 불행하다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처절한 삶의 환경에서 몸부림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전에 와서 주님으로부터 묻고 듣고 이 어려움을 뚫고 나가기 위해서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이 혹시 있을지 몰라요. 이 성문 어귀에 거기 끼지도 못하고 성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내쳐진 나병 환자 네 명이 왜 오늘 본문에서 주목을 받고 있느냐? 그 사람은 그 죽음의 위기에서 더 끝까지 내려갈 자리가 없어요. 더 잃을 것이 없어요. 내려갈 만큼 내려갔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그냥 내던져버린 게 아니라, 내 목숨을 내던져버린 게 아니라 오늘 본문 삼 절에 봤더니 서로 말을 하는 거예요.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죽고 있을 수가 없지 않냐? 여기 있어도 죽고 저기 가도 죽을 거면 우리가 뭐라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서로 권면하고 북돋아주고 서로 일으켜줬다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냐? 서로 북돋아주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희망이 없어서 위기에 처한 사람들이 교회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북돋아줘서 일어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이에요.
그 역할을 누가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서로 말하되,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서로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위기에 처한 사람 옆에 있는 여러분들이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서로 권면해 줘야 돼요. 일어나자고. 이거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냐고. 뚫고 나가야 되지 않겠냐고 권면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들이 서로 말하고 일어나서 어떻게 했냐면 오늘 본문의 오 절에 봤더니 해질 무렵에 아람 진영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근데 가서 봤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진영 끝에 이르러 봤더니 그 아람 군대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군대가 아무도 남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든 것을 나귀든지 먹을 거든지 이런 모든 것들 전리품을 그대로 남겨놓고 다 풍비박산처럼 사라져버린 거예요. 육 절에 보면은 이게 왜 가능한 일이었냐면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하여금 큰 병거 소리를 듣게 하셨다는 겁니다. 말소리를 듣게 하시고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날 전날 밤에, 하루 전날 밤에 아람 군대가 있는데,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저 소리를 들어봐. 천지를 진동하는 말발굽 소리, 병거 소리가, 군대 소리가 천지를 제압하듯이 달려오는 소리가 그 아람 군대에게 들려온 거예요. 아, 저 소리는 반드시 필시 사마리아 군대하고 헷 군대와 애굽 군대가 연합해서 우리를 치러 오는 소리일 거야. 이런 소리를 듣게 하셔가지고 아람의 군대들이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모든 것을 그 자리에 놓고 다 풍비박산 도망가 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냐? 오늘 본문의 칠 절에 봤더니 해질 무렵. 똑같아요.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한번 일어나 보자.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본문 오 절에 아람 진영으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군대의 소리를 들려주셔가지고 아람 군대를 도망하게 가는 시각이 언제냐? 해질 무렵이에요. 해질 무렵. 똑같은 시간이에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나서 달려갈 때 하나님 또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해질 무렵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에 가서 봤더니 깜짝 놀랄 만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먹고 마시고 금을 챙기고 은을 챙기고 의복을 챙기고 또 다른 장막으로 가서 또 먹고 마시고 배를 똥똥거리면서 이런 일이 어떻게 있냐고 너무 배불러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오늘 본문의 구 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무슨 생각이 났을까요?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이 난 거예요. 나는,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펼쳐진 이 광경을 목격하면서 주인공이 되고 있는데 저 사마리아 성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죽을 날짜만 기다리고 여기에 있는 이 소식을 모른다는 거예요. 굶주리고 있는 그 사람이 갑자기 불현듯이 떠올랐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아름다운 소식은 어떤 소식입니까? 살아나는 소식이에요. 저 사마리아 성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은 어떤 소식입니까? 지금 여기 오면은 먹고 쓸 만큼 밀가루가 한 스아 한 세겔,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 바로 어제 전날 밤 엘리사가 얘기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가 실제 사건으로 경험되는 것을 여기 오면 체험할 수 있다고 전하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소식이에요. 그 소식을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일어나서 달려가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만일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자기들만 먹고 배부르고 땅땅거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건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다바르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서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저 이 소식을 알지 못하는 저 사람에게도 가서 전하자 하고 왕궁에 가서 달려가서 전했을 때 그때 그것이 사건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바르, 말씀이 사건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누구를 통해서 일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이 사건을 사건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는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을 사용해서 하시기를 원하세요. 저는 우리 교회가 체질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체질이 바뀌면 변화가 된다지 않습니까? 행복한 교인들로 우리 교회 오면은 살 길이 있다고 가서 전하는 교인들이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십시오. 우리 교회 오면 살 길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교회 교인 중에서요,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나가가지고 저녁까지 만나는 사람마다 아이든지 어른이든지 교회 다니냐고, 교회 안 다닌다 그러면은 저기 저기 좋은 교회 있다고, 그 교회 가자고, 동현교회 좋은 교회라고 하루 종일 그것만 전하고 다닌다는 사람이 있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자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랑은요, 건강한 자랑이에요. 아름다운 소식이 저기에 있으니까 가서 살자고, 살리는 소식을 우리 교회가 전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예, 이 체질화가 되어가지고 아름다운 소식을, 여기 가면 살 수 있다고 그 소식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축복.